모음 조화가 뭐라고 해야 돼? 엄격이라고 적어야 돼. 이건 중세야. 그런데 언제로 가면? 근대로 가면 다르게 해야 돼. 뭐라고? 모음 조화가 뭐라고 한다? 문란이란 말을 써. 엄격이란 말을 다른 말로 잘 지켜짐이라고 써도 돼. 이해됐어? 모음 조화가 뭐가 있느냐? 어떤 거냐? 양성 모음은 누구끼리? 양성 모음끼리인 거야. 그 다음 살짝 비슷하긴 했어. 음성 모음은 누구끼리? 음성 모음끼리인 거야. 그러면 양성 모음은 뭐가 있느냐? 오, 아, 아레아, 에, 요, 야, 와가 있어. 음성은 우, 어, 으, 워가 있어. 됐어? 중성 모음도 외워놔야 돼. 뭐가 있다? 이가 있어. 그래서 예를 들자면 서르라는 글자 봐. 또 나라 말쌈이 둥기게 달아 문자와로 서르 있었잖아. 그 다음에 또 뭐 있느냐? 이렇게 수메라는 글자가 있었어. 그럼 여기 이 글자들 보면 어, 으 무슨 모음으로 이루어졌어? 음성, 모음, 만으로 이루. 그 다음 얘는 어떻게 돼? 스, 움. 맞지? 칠판 봐야 돼. 그럼 여기 일 번 뭐 있어? 이 글자에는. 뭔데? 대답이 돼야 돼. 어두 그냥 뭔데? 이라면 그냥 쳐다보고 그냥 대답이 나와야 돼. 안 되니까 자꾸 문법이 틀리면, 야, 문법에서 모의고사에서 기, 이보, 기, 기본 세 개 틀렸다 생각해봐. 그러면 삼 점, 이 점, 이 점 틀렸어. 그럼 칠 점이 나가. 엄청 큰 거야. 알겠어? 자, 숨에 어두 자음군 사용이야. 이 무슨 병서야? 합용병서지. 문법 달달달 외워야지. 그냥 토 나올, 일 초 만에 그냥 불러도. 두 번째 뭐 있어요? 명사형 어미 뭐 있어? 명사형 어미 뭐 있어? 움 사용이죠. 왜 움 썼는지 알아 몰라? 알제? 무슨 모음 왔으니까 앞에? 음성 모음 왔으니까. 세 번째 무슨 적기 썼어? 이어 적기 써 안 써? 미음이 뒤로 넘어가니까. 네 번째 뭐 있어? 으, 우, 에. 뭐예요? 네 가지 있어. 음성 모음만 썼네. 뭐야? 모음 좋아. 엄격이잖아.
요렇게가 되는 게 몇 번? 이십사 번이었던 거야. 이해됐어요? 그럼 이제 몇 번? 이십오 번 가겠지. 자, 이거 뭔데요? 원순 모음화가 평원 평, 어, 원순 모음화가 뭐죠? 적용되지 않아요. 그럼 원순 모음화가 뭔지를 알아야 돼. 맞지? 그러면 단모음 체계표 생각 다시 해봐. 뭐였어? 키, 위, 를, 주, 게, 되, 어, 소, 네, 가. 서연아, 외워야 돼. 외워야 돼. 이거, 이거 중간고사 시험 범위야. 개학하자마자. 자, 여기 있어. 뭐였어? 첫 번째 줄에 얘가 뭐였냐고. 야가 평순이지. 야가 뭐였어? 원순이죠. 야 다시 뭐야? 평순이죠. 야 다시 뭐야? 원순. 그럼 뭐야? 중세국어에는 원순 모음화가 쓰여지지 않았단 말은 무슨 모음화를 썼다는 거야? 평순 모음화를 썼다 이 말인 거야, 유림아. 자, 예를 들면 그러니까 개념이 시험지에 나오는 거야. 원순 모음화의 개념이 뭐냐? 미음이나 비읍이나 피읍이나 쌍비읍에 뭐를 쓴 거야? 우가 아닌 뭐가 쓰여진 거야? 으가 사용되어졌다는 거야. 맞아, 틀려? 맞지? 예를 들게 뭐 있느냐? 중세국어에 물 있어 없어? 이게 오늘 야 이렇게 내가 화살 표시를 요렇게 하는 게 이게 뭔 뜻인지를 알아야 돼. 도영아. 야가 이 왼쪽 게 중세라는 뜻이야. 오른쪽에 적은 이 글자는 뭐겠어? 오늘날이야. 그러면 중세의 물이 오늘날에 뭐가? 그러니까 물이 된 거야. 그럼 잘 생각해봐. 표에 생각해보면 여기 뭐 있어? 으, 우 있어 없어? 있잖아. 으가 그러니까 우가 됐대. 그럼 중세는 뭐가 쓰인 거야? 원 X제. 오늘날에는 뭐죠? 원 맞아. 하나 더 얘기하자면 중세국어에 불이 있다. 오늘날에 뭐가 되었을까? 불 된 거랑 똑같은 거야. 이해됐어? 그럼 이십 몇 번? 육 번. 자, 중세국어에는 동국 정운식 한자음을 사용해. 이게 언제라고? 중세야. 정확하게는 언제? 십오 세기라고 나는 딱 적어야 돼. 십오 세기가 중요해. 왜? 야가 어, 이 자리가 지워야 돼. 야가 언제로 가면 십육, 그러니까 중세 정확하게는 뭐죠? 십육 세기로 가면 바뀌어요. 십육 세기는 무슨 한자음을 쓰느냐? 현실적인 한자음을 사용합니다.
예문을 반드시 외워야 돼요. 이 동국정운식의 개념이 뭐냐? 한자 우리말로 발음할 때 어떻게 되는가? 중국식 발음에 가깝게 표기, 표기 나타나는 거야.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볼게. 우리 세종어제 훈민정음 기억나? 제목을 어떻게 적었어? 세, 종, 어, 제, 훈, 민, 정 이렇게 돼 있을 때 위에 건 살짝 지우고 세 글자로 해줄게. 이렇게 있어. 아니, 흰 색깔이 조금 이렇게 돼 있어. 칠판 잘 봐. 이 글자가 어떻게 돼 있어? 어떻게 적혀 있어? 글자에 보면 생, 엉, 제, 아, 흠 아닌데, 음인데. 어떻게 돼 있어? 이래 돼 있지. 맞아, 틀려? 맞아, 틀려? 맞아요? 그러면 지금 이 노랑 색깔 쓴 얘네들을 뭐라 부르는 거야? 동구 정운식 한자음인 거야. 이게 뭐냐? 동구 정운식 한자음 어떻게 하느냐? 초성, 종성 무슨 체계를 이뤄야 돼? 삼성 체계를 갖춰야 돼. 그래서 삼성 체계가 드러나지 않은 뭐를 쓴다? 음가가 이응을 사용해서 표기하는 거야. 여기 봐, 칠판 봐. 적는 거 멈춰. 여기 봐, 칠판 봐. 초성자, 중성자잖아. 그러니까 종성자가 없으니까 이 자리에 뭘 쓴 거야? 음가가 없는 뭘 쓴 거야? 이응을 쓴 거야. 여기 다시 봐. 초성자, 중성자, 종성자는 돼, 안 돼? 되네. 있으니까 뭐라고? 안 넣은 거라고. 근데 칠판 여기 봐. 여기는 중성자, 종성자는 있었어. 근데 여기에 무슨 자가 없는 거야? 초성자가 없었잖아. 맞지? 여기에 만약에 서윤아 이응만 적었으면 음가가 없잖아. 그래서 여린이었을 쓴 거야. 그러면 초성, 중성, 종성 몇 성 체계를 이뤘어? 삼성 체계 다 갖추고 있잖아. 맞지? 그렇게 삼성 체계를 다 갖추게 만든 걸 뭐라 부른다고? 동구 정운식 한자음이라고. 이해됐어요? 됐니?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방법이 첫 번째 있고, 두 번째 뭐 있느냐? 리을 끝난 자리에 두 번, 이게 첫 번째 이 형태도 있고, 두 번째 리을로 끝난 자리에 뭐 쓰기도 한다? 여린이어 사용한 것도 있어요. 이것도 이걸 다른 말로 뭐라 부르게 이영보례라고 해요. 동국정운식의 하나입니다. 야도. 그 다음 그러면 십육 세기는 현실적인 한자음을 썼는데 이건 도대체 뭐 있느냐? 소학언에 전에 했어. 공자, 증자, 다려, 닐러, 가라사대. 기억나지? 여기에 공, 자, 또 증, 자 이게 뭔데? 대표적인 현실적 한자음의 예문이에요. 자, 여기까지 했습니다. 필기 하겠습니다. 다 적었어요? 아직 안 적은 친구 보이는데. 이십오 번, 아, 육 번까지 했구나. 이십칠 번 갑니다. 기다릴게요. 아직이야? 안 된 사람. 다 됐어? 그럼 갑니다.